시작하겠습니다.
1차전.
오, 오디세이 강한데.
자, 첫 번째 재범이의 선수 누구인가요?
아니, 가위바위보. 오디세이!
밸런스형이죠.
네.
자, 재범이의 아빠의 선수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아니, 허리케인 아니야.
아빠 체크메이트.
잠깐만.
자, 3.
열, 2, 1.
눌러줘야지.
3, 2, 1, go shot!
오, 네, 네, 네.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아빠 선수 잘 돌렸는데 아쉽게도 오디세이가 1차전입니다.
아, 1대0. 2차전, 2차전, 2차전.
2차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천.
2차전.
4분 남았는데.
이제천.
자, 이때까지 모은 걸 배틀 정기전에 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천.
띵띵 띠린 띠리린 띵 띠린.
야!
자, 배틀 준비되었나요?
네!
아빠의 선수는 허리케인이 나왔고 재범이 선수는 오디세이가 나왔습니다.
아빠!
허리케인 선수 오디세이한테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아빠! 아빠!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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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자, 시작!
3, 3, 2, 1.
시작! 2, 1, go shoot!
오!
허리케인!
탈락하게
졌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넌 몇 편째?
샐러맨더 대
3, 2, 1, 5, 샷!
go shoot!
오! 아빠 이긴 거 아니야?
아니, 언니 거 있어.
자, 이거는
다시, 무승부 다시. 3, 2, 1, 5, 샷! 어!
잘 가세요.
자, 재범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끝!
아, 그 팽이의 이름은 뭔가요?
샐러맨더입니다.
아, 공격형인가요?
아니요, 밸런스형입니다.
오, 기대됩니다. 김재범 선수 1차전 선수는 누군가요? 걔 이름은 뭔가요?
오디세.
오디세이.
나리 오디세. 아빠 오디세.
<laughs> 자,
아빠 오디세.
밸런스형이에요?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준비됐나요?
네!
자, 갑니다. 3, 2, 1, go 샷!
원. 이주치.
아! 자, 2차전 팽이는 뭔가요, 김근우 선수?
오디세. 몰라.
<laughs> 김재범 선수는 뭔가요?
얘 이름 뭐지? 몰라.
<laughs>
얘 이름은 네오팽이입니다. 네오팽.
레오백이.
오케이.
예.
준비되셨나요?
네!
3, 2, 1, go 샷!
2. 아니.
아.
피닉스 번.
<laughs> 3, 2, 1, go 샷!
빵으로
오! 3, 2,
먼저 하거나 부딪히거나.
1, go 샷!
안 돼!